이게 뭐냐면 걱정 인형인데
중간중간 들어가서 이제 여러분들 만드는 거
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라는 연극을 준비했는데
착한 아이들부터 먼저 주려고 하는데 착한 아이들 어디 있나? 저인데요. 어, 루돌프야. 어, 예쁜 아이들에게 좀 더 정성스럽게 주지 못할까? 어, 어, 루돌프야. 좀 더 정성스럽게 주라니까 왜 그러지 못하냐?
할아버지 혼자 다 하세요.
가자.
우리 가자. 할머니가 얘기하시는 게
어? 그래, 루돌, 루돌프, 루돌프 없어도 나 혼자 잘할 수 있지.
산타 할아버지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힘들어졌어요.
아, 이 무거운 걸 다 나눠주려니 너희들을 가고 난 뒤에 너무 힘들구나. 다시 돌아와서 날 도와줄 수 없겠니? 친구들에게 선물 한번 정성스럽게 나눠줄 수 있겠니?
알겠어요. 우리 착한 친구들 찾으러 떠나요.
선생님 이걸로 되나요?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